덕분에 LG 트윈스가 오늘도 승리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곧 수훈 선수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선수가 준비되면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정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. 여러분 신나게 좀 즐거운 마음으로 인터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수훈 선수 인터뷰 유강남 선수! 네, 여러분들 유강남 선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일단 한번 보내주세요, 여러분들. 사실 오늘 투수들이 굉장히 극찬을 했습니다. 오늘 유강남 선수의 볼 배합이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 개인적으로 볼 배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 개인적인 운영이라기보다는 저희 팀 투수들이 워낙 공이 좋기 때문에 그 공을 믿고 사인을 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이렇게 또 겸손합니다. 우리 유강남 선수가. 유강남 선수 뭐 전반기하고 후반기 비교했을 때 개인적으로 좀 더 뭐 나아진 게 있다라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개인적으로 나아진 것보다 팬분들이 이렇게 더운 날씨 속에서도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힘이 나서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근데 사실 유강남 선수 응원가 들으면은 유강남 선수도 굉장히 신나잖아요, 그죠?
네, 맞습니다.
항상 미소를 머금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여기에서 오늘 기분 좋게 유강남 선수 응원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? 자, 여러분 이왕 하시는 거 음악 없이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! 박수! 항상 이 응원가 나오면 묻는 질문이지만 어떻습니까, 기분? 팬분들이 이렇게 네, 응원가 불러주시면.
이게 한 10여 년 동안 들었던 응원가인데 들을 때마다 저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 같습니다.
네. 팬분들도 부르면서 함께 전율이 오를 것 같습니다. 요즘 우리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요. 이번 주말에도 계속해서 우천치석 빼면 다 승리입니다, 지금. 네. 선수들끼리 뭐 라커룸에 모이거나 했을 때 제일 많이 하는 얘기 같은 게 있을까요? 어떤 얘기들 많이 주로 나누나요?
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는데 일단 항상 라커룸 안에서 되게 긍정적인 말들을 선배 형들이 되게 많이 자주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후배들도 거기에 본받아서 조금 이렇게 야구장에서 뛰어다니려고 하니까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역시 선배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이제 40경기 정도 남아 있습니다. 네, 남은 경기 우리 유강남 선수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각오로 임할 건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매 경기 개인 성적보다 팀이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꼭 승리할 수 있는 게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도 열심히 유강남 선수 응원가를 불러주신 우리 팬분들 너무나 감사한 팬분들입니다. 팬분들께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더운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응원해주신 덕분에 저희 선수단이 이렇게 큰 힘을 내면서 이번 주 계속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내일 이번 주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날에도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큰 응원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우리 유강남 선수가 LG 트윈스 외쳐주시고 다 같이 파이팅! 힘차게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유강남 선수 LG 트윈스 부탁드리겠습니다.
LG 트윈스!
파이팅! 유강남 선수였습니다.